멍이 잘 드는 거는 굉장히 흔한 사실 하지정맥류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외상에 의해서 멍이 굉장히 쉽게 잘 들 수도 있습니다. 다리가 무겁고 쥐가 난다, 붓는다, 사실 이런 것들을 제가 주로 하지정맥류가 생겼을 때 나타난 증상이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계속 볼 때마다 오랜만에 뵙는다고. <laughs> 네, 저는 항상 여기 있습니다.
아, 원장님, 그 다름이 아니라 하지정맥류라는 질환이 증상이 되게 다양하잖아.
음. 그렇죠.
근데 저도 하지정맥류를 생각하면 다리 혈관 튀어나옴이 제일 먼저 생각나더라고요.
그렇죠. 그거는 오래전부터 형성된 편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이제 혈관 튀어나옴이 없어도 하지정맥류 증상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굉장히 많죠. 증상들은 굉장히 좀 다양하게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정맥혈관이라는 것도 사실 결국에는 다리에 있는 혈관 보게 되면 정말 다양하게 많이 뻗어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상은 정말 다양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피부부터 근육까지 뭐 다 있으니까.
근데 결국 그런 증상들이 정맥혈관이 약해져서 일어나는 일인 건가요?
그렇죠. 결국에는 혈관 자체에 데미지가 계속 쌓이는 거거든요. 왜냐면 혈액이 올바른 길로 못 가고 역류라는 현상이 계속 생기는 거잖아요. 역류가 생기고 혈관이 늘어나기도 하고요. 뭐 이렇다 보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기도 하고 일부가 얇아지기도 하고 이런 혈관벽에 불균형이 생기고 약간의 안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바사삭거리는 거예요? 쿠쿠다스처럼?
푸푸다스 같다기보다는 풍선 생각하면 풍선이 좀 늘어, 늘어나게 되면 어떤 부위가 균일하게 늘어나진 않잖아요. 보통 어떤 부위는 두껍고 어떤 부위는 얇고 뭐 이런 부분들이 좀 생길 수가 있고요.
그렇죠.
얇은 부분은 또 약해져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잘 터질 수도 있고 혹은 손상에 취약해질 수밖에 없죠.
왜 뭐 멍도 잘 드는 거예요?
멍이 잘 드는 거는 굉장히 흔한 사실 하지정맥류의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혈액이 역류를 계속해요. 중요한 점이 역류를 하다 보면 우리 몸의 혈류 흐름이 원활해야 되는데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가서 노폐물들이나 대사물질들이 쌓일 수가 있어요. 그게 이제 반복적으로 쌓이다 보면 이 혈관 자체에 염증들이 생겨요. 이제 주로 문제가 되는 혈관들이 피부 밑에 있는 얇은 혈관들에도 문제가 생기거든요. 우리가 염증이 생긴 부분 보면 굉장히 피부 같은 경우도 약해져 있잖아요.
부풀어 올라서.
그죠? 살짝만 건드려도 거기에 뭔가 이상 반응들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혈관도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 자체에 이제 구조적으로 사실 안정성이 떨어지니까 그게 터지는 거죠. 그게 터지는 게 피하에서 사실 출혈이 생기는 게 결국엔 멍이거든요.
네.
그래서 멍이 잘 들 수밖에 없어요.
아, 안 그래도 제 여동생이 요즘에 이제 모기가 많잖아요.
음. 네네.
모기에 물려서 긁었는데 다리에 멍이 드는 거예요.
모기에 물려서 사실 긁었을 때 멍이 들 수도 있죠. 왜냐면 외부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긁는 동작 자체가 피부 밑에서 자극을 주는 거다 보니까 피부 밑에 약해진 혈관들이 만약 있다라고 하면 거기 부분이 터질 수가 있죠.
어, 그러면 제 동생은 하지정맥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뭐 검사를 해봐야 되지만 뭐 백 퍼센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지정맥류가 있어서 정맥부전이 있는 분들, 그래서 정맥의 압력이 높아져 있어서 이 정맥 안에 구조적으로 뭔가 기능적으로 떨어져 있는 부분들은 외상에 의해서 멍이 굉장히 쉽게 잘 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남자들 <laughs> 긁는다고 멍들진 않잖아요.
남자분들은 피부층이 좀 두껍잖아요. 피부 이제 진피층이나 혹은 피부 겉표면이 굉장히 좀 두껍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외부 손상에 좀 안정적인 경우들이 있죠. 남자분들이. 여자분들은 근데 피부가 좀 얇은 부분들이 있어서 외부 자극에 손상이 조금 더 취약한 부분도 있고요.
멍드는 것도 말고 애가 자다가 그 쥐가 나서 막 깨요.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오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근데 쥐 나는 것도 하지정맥하고 증상이 이게.
제가 이제 대표적인 하지정맥류의 증상이라고 하면 보통 튀어나오는 돌출된 혈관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고요. 다리가 무겁고 쥐가 난다, 붓는다 라고 표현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제가 주로 하지정맥류가 생겼을 때 나타난 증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게 결국에는 근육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혈액순환, 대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게 대사가 잘 안 이루어지니까 그것 때문에 근육의 경련들이 생기는 거죠. 근육의 이상수축들이 생기면서 쥐가 나는 거라 증상들이 굉장히 흔한 증상입니다.
음.
특히나 야간 경련인 경우에 꽤 많이 나타나기도 하죠.
그러면은 그런 경우는 막 피부 겉에 혈관이 튀어나온 게 없어도 수술을 받아야 돼요.
음. 상태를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하지정맥류의 가이드라인들이 있어요. 뭐 국내 가이드라인보다는 뭐 미국이나 유럽 가이드라인들을 좀 참조하는데, 이게 일반적으로는 보통 돌출된 혈관에 증상이 있으면서 거기에 초음파상 이상이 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부합된다라고 했을 때는 치료하기 적정한 시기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그렇다 그러면 혈관이 비치지도 않고 증상만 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게 이제 고민이죠. 그런데 이럴 때는 환자분의 증상의 정도와 초음파 검사를 좀 해봐야 됩니다. 초음파 검사를 해서 이제 이상 부분을 보고 이제 치료 시기를 좀 판단을 하고요. 이런 경우에는 초기에는 약물 치료나 혹은 압박 스타킹 같은 혹은 운동이나 이런 보존적 치료들을 해보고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해봤을 때 그 경과에 따라서 어 만약에 증상 호전이 안 되거나 혹은 환자분이 뭐 치료를 유지하기 힘들다 이랬을 때는 근본적인 치료라는 이제 치료들을 하게 되죠. 어 환자분이랑 그때는 충분한 논의를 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러면 하지정맥류 증상들이 진짜 다양하죠. 그럼 그 중에 한 두 개 이상이 되면 검사를 무조건 받아봐야 돼요.
검사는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돌출된 혈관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돌출된 혈관이 하지정맥류 기수를 판단할 때 뭐 씨에이피 진단 기수를 표현하는데 이 기 정도가 사실 돌출된 혈관이에요. 근데 문제는 삼 기부터는 이제 정맥류가 있으면 돌출된 혈관이 있으면서 붓는 경우가 이제 삼 기인데, 사 기부터는 피부 질환들이거든요. 변색도 생기고 습진성 피부염도 생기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판단은 환자가 하기가 어려워요.
환자가 할 수 있는 판단의 근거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병원에서 진료 의사가 판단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기수 파악을 해서 이제 치료까지 계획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삼 기, 사 기가 된 경우에는 검사상 이상이 있으면 그때는 치료를 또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돌출된 혈관, 돌출된 혈관 했을 때, 아, 그러면 돌출되지 않으면 수술 안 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돌출되지 않아도 진행이 많이 됐을 수도 있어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환자분이 판단 못하는 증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병원에서 진단하셔야 돼요.
그게 이제 막 다리 변색까지 가면은 수술을 받아도 돌아오지가 않는다라고.
어, 일부는 호전이 돼요. 제가 이제 변색이 심한 분들을 시술을 해주고 나면 이제 다른 증상들이 좋아지긴 하는데, 문제는 변색되거나 이런 부분들이 백 퍼센트 좋아지진 않아요. 오십 퍼센트 정도 좋아지면 굉장히 좀 다행이고요. 이제 그 반 정도는 변색한 부분들은 거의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어, 미용적인 측면이나 혹은 병의 진행 부분들, 근본적인 치료적인 목적을 생각해서도 그 변색이 되고 피부에 이상이 생기기 전에 적절하게 치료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